더불어민주당이 이춘석 의원에 대한 꼬리 자르기에 착수했습니다. 이미 탈당한 무소속 의원을 뒤늦게 당에서 제명하겠다고 하는 소읽고 외양간 고치기식 징계가 우스꽝스럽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이춘석 의원의 당적이 아닙니다. 이춘석 게이트라고 하는 국기문란 범죄의 실상을, 진상을 밝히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윤리심판원에서 밝혔듯이 AI 산업을 총괄하는 국정기획위원회 경제 2분과장을 맡으면서 AI 관련 주식을 거래했다는 것은 명백한 이해충돌입니다. 국정위 분과장이라는 직위를 이용해서 내부 정보, 미확인 정보를 활용한 시세 차익을 만들었다면 이것은 심각한 권력형 금융범죄입니다. 문제는 이춘석 의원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춘석 의원의 차명거래 계좌 소유주인 보좌관도 국정위 경제 2분과 소속의 운영위원이었다고 합니다. 국정위가 투기용 내부 정보의 원천이고 많은 국정위 관계자들이 내부 정보, 미공개 정보를 악용해서 시세 차익을 누렸을 가능성에 국민들께서 걱정하고 계십니다. 만약 여러 국정위 관계자들이 본인들의 시세 차익을 위해서 AI 국가대표 프로젝트라고 하는 정책 수립에 관여했다면 이것은 조직적인 주가 조작 범죄라고 봐야 합니다. 시중에는 이춘석 게이트가 아니라 국정위 게이트일지도 모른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춘석 의원을 제외한 모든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과 국정위 관계자들이 결백하다면 우리 당이 제안한 특검 수사와 국정위 국회의원 차명재산 전수조사를 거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장난치다가는 패가망신 당한다는 것을 보여주겠다. 이재명 대통령의 장담입니다. 존경하느니라고 했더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더라의 재판이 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어제 7일부터 미국의 상호관세가 공식 발효되었습니다. 한미 FTA 체결 이후 13년간 유지되어 온 무관세 혜택이 종료되면서 우리 자동차에 15%의 관세가 부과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모든 반도체에 100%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선언입니다. 대미 수출 2위 품목인 반도체에 이 관세 부과가 현실화될 경우 그 파장이 어느 정도 타격일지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정부는 한국이 최혜국 대우를 약속받았다라고 얘기하면서 반도체에 마치 15%의 관세가 사실상 확정된 것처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사례는 분명한 경고입니다. 일본 정부 역시 EU와 같은 예외가 적용될 것이라고 미국 측 설명을 믿었지만 막상 발표가 되고 보니 EU만 특례 조치의 대상에 포함되었고 일본은 기존 관세에 플러스해서 15% 관세를 적용받는다고 합니다. 최혜국 대우는 더군다나 차별하지 않겠다는 원칙일 뿐이지 어떠한 예외나 유리한 혜택도 보장하지 않습니다. 진짜 고비는 지금부터라고 봅니다. 자화자찬을 멈추고 국운을 걸고 총력 외교에 나설 때입니다. 오는 25일로 예정된 한미 정상회담에서 자동차에 이어 반도체까지 관세 도미노가 현실화될지 여부를 가늠할 중대한 분수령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 최근 자동차 업계와 현장을 찾아 간담회를 갖고 우려를 청취하였습니다. 현장에서 느끼는 위기감은 이미 공포 수준이라 할 것입니다. 게다가 이런 상황에서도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8월 임시국회에서 기업을 더욱 옥죄게 하는 노란봉투법과 더 센 상법 개정안의 강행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산업과 기업의 탈한국을 더욱 부추기는 자해적인 입법 폭주입니다. 뿔을 바로 잡으려다 소를 죽인다는 말처럼 교각 사루의 우를 더 이상 범하지 마십시오. 그 대가는 고스란히 우리 기업과 국민이 떠안게 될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반기업적, 반경제적, 반국민적 입법 강행을 즉각 중단하고 경제계와 야당과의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수정 보완하는 정상적인 입법 절차에 나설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재명 정권이 기어이 파렴치한 권력형 범죄자 조국 전 장관을 사면하려고 합니다. 심지어 지금 이춘석 의원과 대단히 유사한 혐의, 즉 사모펀드 투자에 있어 미공개 정보를 사전 취득해서 이용하고 다른 사람 명의로 주식을 사들인 사모펀드 범죄자 정경심 교수, 그리고 조국 일가족 입시 비리를 도와준 최강욱 의원까지 사면 대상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정치적인 흥정을 넘어서 조국 일가족은 아무 죄가 없다고 세뇌시킨 김어준 류의 그릇된 인식을 반영하는 최악의 정치 사면입니다. 강력히 규탄합니다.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안보 관련해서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한 방송 보도에 따르면 북한이 대남 확성기 시설의 추가 증설 및 정비를 했다고 합니다. 대남 선전전을 강화하겠다는 포석으로 읽힙니다. 반대로 우리나라에서는 대북 확성기 시설의 철거를 지시했고 이미 이틀 만에 완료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하여 우리나라에서는 이종석 국정원장 취임 이후에 대북 TV, 라디오의 모든 방송을 50여 년 만에 중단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국민들로부터 안보 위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북한 방송을 가정에서 직접 시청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는 이야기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북한 여행을 자유화한다는 논의도 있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북한과의 심리전에서 이미 완전히 우리가 패배한 것 아니냐라고 지적하기도 합니다. 정부는 국민의 안보 불안 해소를 위하여 전력을 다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대북 TV 라디오 방송을 즉각 재개하고 대북 확성기 설치를 다시 재설치하도록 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